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매일 생각했다. 어떻게 하면 널 고통스럽게 죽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스승님과 율도국 백성들의 원한을 속 시원히 풀어줄 수 있을까?
고통스럽게 죽는 건 내가 아닐 텐데.
네가 죽기 전에 한 가지만 묻겠다. 대체 왜 그랬냐? 왜 모두를 배신한 거야? 널 믿고 아꼈던 모든 사람들을 도대체 왜?
율도국이 날 내치기 전에 내가 먼저 율도국을 버린 것뿐이야.
핑계 대지 마. 넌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게 아니야. 일부러 금지된 도술 대련을 했던 거야. 친구의 도력이 탐나서 그걸 뺏으려고.
그럼 이제 오늘은 네 차례라는 것도 알겠구나. 내 뜻을 펴기엔 율도국은 너무 작은 땅이었어.
네 뜻? 네 뜻이 대체 뭐길래 무연이 손에 피까지 묻히게 만든 거지? 대체 무슨 짓을 꾸미는 거야?
넌 아마 황천길에서나 보게 되겠지. 내가 이루려는 꿈이 뭔지.
무연이를 아끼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이제 그만 무연이를 놔줘. 독충을 삼키고 기억까지 빼앗긴 무연이를 이제 제발 놔줘.
역시 그거야. 네가 아무리 율도국이니 스승이니 주절주절 주워 섬겨봐야 이놈은 역시 무연이 마음 먹고 싶은 것뿐이야. 그것 때문에 날 밀고 간 거고, 안 그래?
네가 저지른 잘못을 끝까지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는구나. 네 속셈이 뭔진 모르겠지만 내가 조선에 온 이상 네 뜻대로 되진 않을 거야.
난 예전에 마강님이 아니야. 넌 내 적수가 못 돼. 오늘이야말로 네 질긴 숨통을 끊어주마. 동재건군!
친구로서 묻겠다. 무연이는 어딨지?
나 너 같은 친구 둔 적 없는데. 죽여. 죽여, 전우치. 넌 날 죽일 수가 없어. 날 죽이면 넌 무연이를 영원히 만날 수 없을 테니까.
뭐? 최공장에 아이가 없어진 걸 알았지?
어서 빨리 작업을 끝내지 못해?
내 손주를 데려오게. 어젯밤부터 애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으니 내 눈으로 직접 봐야겠어. 그전엔 손 하나 까딱할 수가 없네.
근데 이자가...
멈춰라.
당주님.
분명 내 손주만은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하지 않았나?
여부가 있나? 아이는 잘 있네.
근데 애를 왜 못 보여주는 건데?
이미 말했지 않나. 배앓이를 하길래 의원한테 보냈다고.
손주놈을 내 눈으로 직접 보기 전에 믿지 못하겠네. 이 그림을 마저 떼어내고 싶다면 애를 데려오게!
넌 이미 노출됐으니 놈이 널 쫓을 것이다. 당분간 출입하지 말고 산책에 가 있거라.
예.
무연이가 아이를 데려간 것도 절대 모르는 일이야. 알겠느냐?
예, 소당주.
대체 어딜 갔던 게야?
아, 백부님. 잠시 산책을 좀 다녀왔습니다.
절대 내 곁을 비우지 말라 하지 않았느냐? 무연이, 무연 어디 있어?
글쎄요. 백부님께 드릴 차가 떨어졌다고 했는데 찻잎을 사러 나갔을 겁니다.
아이가 없어졌다. 어떤 놈이 빼갔는지 당장 잡아오너라. 내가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 무슨 일이 있어도 되찾거라. 다 이룬 대업을 고작 아이 때문에 망치해둘 순 없어. 알겠느냐?
예.
응? 방은 따뜻하네. 아침은 어쩌시려우? 애가 아주 지 엄마한테서 안 떨어지려고 그러는구만. 쉬어요.
아이, 나리요, 고만 끊고 좀 나오셔 좀. 주서 어른께서 찾는다고 난립니다 그래 좀. 예? 아, 나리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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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서 어른께서?
아우, 좀, 아우. 예.
아유, 야, 숨어서 똥 깐 잠도 못 자는 내 팔자야. 아이고, 피곤해.
아이, 가지 말 좀 갑시다 빨리 좀.
아이고, 이놈아 밀지 마. 간다 가.
아유, 아유.
에이, 참.
주서 어른이 난리래 난리.
아, 아, 주서 어른 왜 맨날 왜 나만 갖고 그래.
아, 저런 아이고 참나.
에이.
아, 저거 무연아! 나야, 전우치!
넌 날 죽일 수가 없어. 날 죽이면 넌 무연이를 영원히 만날 수 없을 테니까.
비겁하게 무연이를 이용하다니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절대로. 먼저 무연이부터 찾아내야 돼. 어떻게든 무연이를 찾아내서 데리고 와야 돼.
뭐야? 무연이? 지금 무연이라 했느냐?
예. 주모가 말한 인상 차이가 무연아 씨와 일치합니다. 분명 아이를 데리고 있었다 합니다.
알았다. 나가보거라.
예.
어찌 된 게야? 내게 거짓을 고했던 것이냐? 내가 뭐라 했느냐? 무연이의 마음을 얻으려 하지 말랬지! 수십 년을 기다려온 일이다. 사사로운 감정이 빠져 일을 그르칠 게야!
어떻게든 무연을 찾아오겠습니다.
아니다. 그 아이 스스로 돌아오게 만들 것이다. 그 아이 스스로.
할아버지한테 간다면 어디로 가는 거야?
글쎄, 어디로 가야 하지? 배고파?
음. 자, 이거 누나도 먹어.
됐어. 너 다 먹어.
먹어, 응, 먹어.
<laughs> 웃었다. 누나, 근데 왜 그 나쁜 놈들하고 같이 살아?
나쁜 놈들?
응, 우릴 잡아갔잖아. 할아버지하고 같이. 누나도 잡혀온 거야?
아프다 그대가 난 아픕니다. 마음은 저 멀리 있음을 너무 잘 알기에 그댈 잡을 수가 없어. 그 사랑 눈물이 나려 그래.
너 웃지 너?
생각만 해도 나는 그래. 항상 그 뒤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어. 나는 그 사랑 잊을 수가 없어서 잊기에는 너무 늦어서 멈출 수가 없어. 오늘도 기다리네요 그 사랑.
누나, 왜 그래 누나? 어디 아파?
아니야. 아무것도.
열사천주 파천운주 지옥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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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사천주 파천운주 지옥도주.
누나, 누나,
열사천주 파천우주 지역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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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사천주 지역도주 열사천주 파천우주 지역도주 열사천주 파천우주 지역도주 열사천주
누나, 왜 그래, 누나?
가야 해.
아이고야, 갑작스레 그래. 웬 바람이고? 어?
이상하네. 뭔가 기운이 느껴졌는데.
아이고, 뭔 기운이니까 바람이 미친 기지 그래. 아이고. 아, 그건 뭐 올라들 노력이 아닙니까 그래. 아이고 참, 그것도 가갈랐고요. 별걸 다 접는다 거의도 아니고 그래. 아, 안 갑니까 나리요? 갑시다.
어, 어 그래, 가자.